야, 너가 밴달 들어.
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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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너가 밴달 드는 게 맞아.
공포가 너희를 무너뜨리리.
아니, 아니, 아니.
아, 진짜. 나 믿어봐, 나 믿어봐.
아, 뭔 헛소리여. 나 들어가야 되는데.
아, 맞아.
이거 봐. 아이씨. <laughs> 아, 벤타이 그만 갖다 맞춰. 미친 사람아.
뭐야, 미친 새끼라고요?
아니, 아니, 벤탈 그만 갖다 맞히라고.
초코티백 스튜디오. 그리고 이 마지막, 이 브리즈가 마지막 그거야, 나.
아, 미션?
어, 한 번 더 줬어, 기회를.
그 미션이 아직 살아있어?
누구나 두려운 게
어, 줬어.
오.
우리 시청자가 이만큼 대인배들이라고?
허, 쉣.
Holy shit! 맞지?
방장이 찌질이 소인배인 만큼. <laughs>
뭐이 시부렁 탱탱 부렁아? 지질이 소인배?
농담이야, 농담.
너 소인배한테 한번 물려봤냐?
<laughs>
너 그리고 1엔트리다. 조졌다, 넌 이제. 들어왔어?
꺼져라. 놈들을 쓰러뜨려. 스파이크 공포로 눈이 멀었어.
아, 근데 연막을 우리가 못 보게. 아, 적팀이 있었구나. 와. 메인 하나?
메인 하나라.
한 놈은 파악이 안 됐어. 메인 둘.
나 믿는다.
그냥 믿지 마. 그냥 나이스! 왜냐면 <laughs> 그 봐주던 애가 죽었거든.
그거 내가 어떻게 얘기를 하자마자 죽더라고.
어.
그 뒤로 내가 한마디 더 하면 남아있던 사람까지 죽을까봐 진짜 죽닥치고 있긴 했음, 방금. <laughs> 숨도 참았거든, 방금. 어떻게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죽어버리냐.
아,
어디에 있지?
좀 웃기긴 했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어, 이 뭐야.
왜?
대시 뒤로 박을라 했는데 앞으로 박아짐.
다시 말임.
아.
Hey, it's good.
<laughs> 오조사마.
Yeah.
어우, 씨.
오준사마?
또 휴대폰 하는 거예요?
고운 피부가 다 무너진다고요.
아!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어디 숨었어?
너무 좋아하는데?
더러워 죽겠네. 6대 6이면 많이 나쁜데 쟤네가 수비를 못하길 바래야 되는데.
공수 교대.
아, 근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아.
이분이
뭐임?
내가 찾아주지.
잔상이었어.
안녕하세요.
아, mid 왔어, mid 왔어. 둘. 아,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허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들어오기 전에 다 죽어버렸군요.
<laughs> 와, 야, 우리 수비냐?
그래, 어디로 갈까?
<laughs> 아, 빠지자, A로.
저기다.
mid에 하나 있다. 이러면 그냥 크게 돌려버리는 게 나을 듯? mid에 하나랑 last B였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근데 이미 들어왔을 가능성?
내가 찾아주지.
아, 울베, 울베. 거기 그냥 상자에 자리 잡자.
여기?
상자 뒤에. 어. 이거 그냥 사이퍼 baiting하고.
어, 잠깐만, 소리가.
어, 뭐야. 아, main이야, main이야, main이야.
맞네, 맞네.
도망쳤어야지.
오케이, good.
티백님! 지도 안 봤죠?
아니, 방금 소리가 내 뒤로 왔단 말이야.
티백님 지도 안 봤죠?
아니.
랄랄랄랄라 랄라랄라라 랄랄라.
열받게 하네. 열받게 하네. 씨. 야, 너가 밴달 들어.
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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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너가 밴달 든 게 맞아.
공포가 너희를 무너뜨리리.
아니 아니 아니.
아, 진짜. 나 믿어봐, 나 믿어봐.
아, 뭔 헛소리여. 나 들어가야 되는데.
아, 맞아.
이거 봐. 아이씨.
그거는 그거랑 상관없잖아.
체임버 미친 거 아니야?
아, 나 그때 팔 간지러. 씨. 아, 진짜.
운반자 한 명 남았습니다.
뭔데요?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다 main인데? 클러치시. <laughs>
<coughs>
까비. 방금 클러치시 반포자였는데.
아, 아깝다. 빨리 말해줘야지. <laughs>
<laughs> 벤타이 그만 갖다 맞춰. 미친 사람아.
뭐야, 미친 새끼라고요?
<laughs> 아니, 아니, 멘탈 그만 갖다 맞히라고.
좋은 꿈 꾸라고. 어디 숨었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운반자가 처치됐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배리어가 깨지고 배리어에 에임이 고정됐는데? 핵이죠?
내가 핵이야? 제가 핵이야? 제가 핵이어야 돼.
당신이죠.
내가 어떻게 핵이야?
배리어가 깨졌는데 아직도 배리어에 고정이 돼 있다니까, 에임이?
그러니까 그거는 제가 핵을 쓴 거지. 배리어에 고정하게. 조용히 해.
<laughs> 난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겠습니다.
아니
근데 우리 수비 때보다 지금 개 못하긴 함.
진짜 리얼로. 아 근데 쟤네들이 나와.
충전이 필요해.
야!
오! <laughs>
야, 그게 뭐야?
100.
아무리 낭만 넘치게 하고 싶었어도 씨, 그건 좀 그러잘 않냐?
이러니까
<laughs>
<laughs> 아니, 안 보잖음 나를.
예전에 내가
아니 그런 멋있게 대가리를 따던가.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아이소짱 나에게 관심조차 주지 않는걸.
이런 관심 받고 싶었구나.
근데 이거 스카이 하나만 A였으면 그것도 그거대로 사고라. 어, 뭐야, 스카이 B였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나를 하버가 죽인 거구나.
그래?
하버 A였어.
먹어라.
미드로 오네.
연막 투하.
형이 어그로 좀 끌어줄래?
내가 찾아주지. 가만히 있어.
헛!
오, nice!
꿰뚫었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끝났다. 뭐야 너 왜 죽냐?
Nice! GG!
GG.
공격팀 승리. 악몽은 이제 끝이다.
와, 씨발, 드디어 이겼네.
아 이겼다. 씨.
<laughs>
개빡세네. 아 깜짝 씨.
잘했으니싸 3000.
아 잘했으니까 3000 치즈 후원, 1000 치즈 후원 서비스 아리가또.